이월 육일 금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사탄의 계획을 좌절시키십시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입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우리의 신성한 권세를 계속 사용하여 이 세상의 사탄의 활동을 좌절시키고 그들의 계획을 그들의 때가 이르기 전까지 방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칠 절은 말합니다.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는 우리, 즉 교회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세상의 악에 대항하여 제지하는 힘입니다. 우리가 바로 사탄이 교회의 휴거 이후까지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없는 이유입니다. 사탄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과 유대에서 사역하실 때 귀신들이 주님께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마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이라고 외쳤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시간에 대해 법적으로 도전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멸망이 확실하지만 아직 때가 되지 않았음을 알았습니다. 그들은 때와 시기를 이해했고 신성한 합법성을 인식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이 시대에 교회의 합법적인 권세를 이해합니다. 이 시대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시대입니다. 우리는 적그리스도의 통치와 함께 가지 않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영이 이미 세상에 있지만 그 영은 교회를 지배하거나 정복할 수 없습니다. 말씀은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라고 선포합니다. 이는 교회가 적그리스도의 영과 모든 사탄의 세력과 그들의 대리인을 이기고 압도하고 정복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당신이 악한 시스템과 사탄의 계획을 제지하는 명령을 내릴 때 이 신성한 합법성을 바탕으로 명령하십시오. 이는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과 완벽하게 일치하며 그분의 말씀은 무너질 수 없습니다. 당신이 말씀과 신성한 권세로 행할 때 어떤 마귀도 저항할 수 없습니다. 이 진리로 날마다 다스리고 통치하고 승리하십시오. 사탄과 그의 무리를 계속해서 감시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신성한 권세를 행사하여 그들을 제지하십시오. 아멘.
교회의 권세와 능력에 관한 큰 그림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제자들에게 위대한 명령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소유했기에 그분의 몸인 교회 또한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지체된 그리스도인 한 사람 한 사람도 동일한 권세를 받은 자들입니다. 교회가 이것을 인식하고 믿음으로 행하며 신성한 권세를 계속 사용할 때 이 세상에서 어둠의 일들은 제한받고 그들의 활동들이 좌절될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맞닥뜨리는 여러 가지 일들과 어둠의 일들에 대해서 믿음을 발휘하고 승리를 경험하고 간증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지지만 나아가서 우리의 집안과 우리의 지역과 우리의 도시와 나라와 열방을 향해서도 우리의 믿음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때때로 내가 발휘하는 권세와 능력이 기대한 변화들을 바로바로 가져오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영적인 세계에 반드시 변화가 있다는 것들을 인식하십시오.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권세를 사용하여 명령할 때 사탄의 계획들은 좌절되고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더욱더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사람들은 영적인 전쟁을 능력의 대결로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영적인 전쟁은 능력의 대결 이전에 권세의 대결이라는 것을 이해하십시오. 능력은 권세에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크고 더 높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절대적인 강력한 권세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를 막아설 수 없다는 것들을 기억하십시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심이라. 이 말씀과 이 말씀을 믿는 믿음 위에 굳게 서십시오. 합법적인 신성한 권세를 소유했다는 것을 인식하십시오. 우리가 이 믿음으로 권세를 사용하고 담대히 선포하며 명령할 때 어둠의 영향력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확신하십시오. 오늘도 나의 삶의 현장에서 목도하게 되는 어둠의 영향력이 있다면 여러분에게 주어진 권세를 담대히 사용하십시오. 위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과 이 세상의 악을 제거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사탄의 계획이 좌절되고 의와 평강과 진리가 열방을 다스릴 것을 선포합니다. 어둠의 영향력은 무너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계속 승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과 이 세상의 악을 제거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사탄의 계획이 좌절되고 의와 평강과 진리가 열방을 다스릴 것을 선포합니다. 어둠의 영향력은 무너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계속 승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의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